네, 일동제약 종목번호 249420입니다. 일단은 업데이트 좀 하고 저항선 지지선 업데이트하고 저항대 하나 잡아드리고 할게요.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, 솔직히 분석한 지 오래되지 않은 거라, 업데이트 할 게 크게 없어요. 솔직히 말하면. 일단 체크 좀 할게요. 2, 2, 1, 19853, 19853. 한 호가 정도 차이 날까? 예, 그러네요. 일단은. 예, 저항대 잡아드릴게요. 24676, 2467, 2476. 예, 이렇게 보시고 대응하시면 되겠죠. 이해되시죠? 예.